안녕하세요. 일진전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단 주알녀입니다. 우선 어제 일진전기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서 우리 주주님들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오늘은 장 초반 또 추가적으로 크게 하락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제 종가 대비해서 크게 상승하는 흐름 없이 지금 좀 흐르는 느낌인데, 우선 어제 이런 하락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일진전기 관련해서 무슨 악재가 있는 거 아니냐 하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가 오늘 그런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 일진전기 주가 흐름 관련해서 좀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고, 또 우리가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핵심 전략도 제가 같이 말씀을 드릴 거라 오늘 영상은 꼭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차트 먼저 보시면 어제 일단 큰 폭의 급락이 나와준 거에 대해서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텐데, 일단 악재 아닙니다. 어떠한 일진전기에 대한 악재 때문에 이렇게 급락한 건 아니고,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로는 이제 차익 실현을 위한 매물들이 좀 부담이 되면서 이런 게 좀 크게 반영을 한 것 같다라는 거고, 따로 별다른 악재나 이유는 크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크게 고민하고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제가 왜 걱정을 하지 마시라고 이야기를 드리냐면, 지금 어제 거래량 보시면 만약에 이제 어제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오면서 이런 하락이 나오게 됐다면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시장이 일진전기라는 회사에 대해서 앞으로의 성장성이나 뭐 주가 상승 동력이 없다, 모멘텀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하락을 한다라는 건데, 일단 그렇게 걱정할 정도의 폭발적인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이제 이 회사에 대해서 손절을 한다, 아니면 털고 아예 나가버린다가 아니라, 보시면 일진전기 주가가 그동안 많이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메이저 세력들이 빠져나간 게 아니고 일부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 매물을 던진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주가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저는 사실 이 일진전기가 아직 모멘텀적으로 끝났다라고 전혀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우리 이전에 일진전기가 바레인에서 1.3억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1685억 원 규모의 초고압 지중 케이블 수주를 따냈다는 소식이 터졌었죠. 이건 회사 역사상 최대 규모 계약이기도 하고, 중동은 고유가와 신도시 개발로 전력 인프라 수요가 폭발하고 있어서 이 수주는 중동 시장 진출의 신호탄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중동의 수주가 안정화된다면 또 추가 수주에 대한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어요. 거기다가 이제 일진전기가 또 중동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대규모 투자에 돌입했는데 682억 원을 투자해서 미국 변압기 공장을 증설 중이고 2025년 10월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미국의 IRA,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전력 인프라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진전기를 단순히 수출 기업이 아니라 미국과 중동 현지의 수요에 맞춰서 직접 생산을 하고 납품을 하는 구조를 완성해 나가는 그런 기업으로 볼 수가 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일진전기는 이제 미국, 중동 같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전력망 교체에 가장 큰 수혜를 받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앞으로 그래서 일진전기가 모멘텀이 탄탄한 기업이니만큼 앞으로 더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차트도 보시면 지금 누가 봐도 상승을 잘 그려나가면서 안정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이전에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다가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그래서 만약에 저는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저는 무조건 매수할 거고요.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도 제가 추가 타점 잡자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고점 신호가 언제 나올지 모르는 만큼 제가 계속해서 일진전기 좀 집중적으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고점까지 끌고 가셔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자리로 공유해드릴 거고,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6월달도 저희 소통방 주주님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매주 수익 보셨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010-9937-6249로 일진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보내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일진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일진전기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계좌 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일진전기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에 고민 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1대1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일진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딱 100분에게만 매일매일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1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특징이 있죠. 거기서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100% 이상, 나아가서 300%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 돼요. 자, 우리 2020년 1월 초부터 조선주가 미친 듯이 달렸었죠. 그 이후엔 원전주, 조선주에서 원전주로 갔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모든 수급들이 다시 어디로 갈까요? 그동안 소외받았지만 2025년에 뜨는 섹터 로봇 그리고 AI죠. 그중 이재명 대통령의 1호 공약이었죠. AI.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AI 관련주고요. 최소 200%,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혜택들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일진전기 어제 갑작스러운 이런 급락으로 우리 주주님들 많이 놀라셨을 텐데 제가 다시 한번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또 이런 차트가 주는 신호나 흐름들 놓치지 않고 잘 파악하고 있으니까 저를 포함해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주주님들한테 또 좋은 기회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들, 대응 자료들 받아보시고 뭐 무조건 따라하셔라 이런 것도 아니에요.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 또 제가 단타 종목, 급등주 등등 많은 부분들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냥 지켜보시다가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돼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